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고구마 얼마 전에 전번 주는 이제 에, 대추 천평 수확 다 하고 이제 고구마 캤어요. 이제 아래분에 요 이제 방고랑 캐고 요고 요 요 골은 에, 전부 다 아다시피 에, 봄에 에, 요래 순을 어, 고구마 순을 심는 고구마 알이 많이 안 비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어, 고구마 순도 한 단에 뭐 무시 못 하더라고. 한 단에 뭐 만원씩 하지. 이래서 어, 처갓집에 당진, 충남 당진, 음, 거기 고구마를 장모님이 어, 한마디가 요런 거, 요거는 물론 내가 심었는 기고, 요런 거 사기 텄는 거, 어, 사기 요래 텄는 거를 어, 요런 소 잘랐지. 요런 소로 삭 한 개였어. 한마디가 감자 씻는 거 못 들어. 그런 소로 심었었지. 그래서 심었는데 순도 한 번도 안 쳤는데 순도 많이 안 크고 고구마 꽃도 피고, 응, 고구마 죽어지 한 바에 이래 단다. 둥둥하고 고구마가 내 요로 되더라고. 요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넷 다섯, 다섯 고랑 여기 매다가 한 한 한 한 전부대 세 개, 세 개, 세 개 길이 되겠나? 어, 그런 식으로 심었는데 그 고구마를 어, 감자문으로 심은 고구마 지기자가지를 심었어. 내가 이래 심고 이래 심고 이래 심고 뚝이 좀 크게 해가 심은 고구마인데, 음, 오늘 지금 여기에 수확을 한번 해볼게. 이야, 어, 많이는 안 달렸네. 그래도 한 나무에 어, 뭐 한 서너 개씩 달렸네. 어, 이래. 어, 아유야, 어, 많이 달렸네. 그래도 어. 아이고야, 좋네. 어. 아따야, 많이 달렸네. 그래서 어, 그래 심어놨디. 음, 고구마가 아이고야, 어, 어, 크다 안 하고, 어, 아주 괜찮네요, 고구마가. 그리고 여, 여기는 어, 아따야, 굉장히 노네. 어, 아이고, 아따, 이게 굉장히 노네. 어, 그래가 그래 심었지. 어, 고구마 단도 뭐 큰 돈도 안 들고, 어, 멋지더라고요, 거기. 어, 그래서 올게도 이제 아주 잔잔한 거, 요런 거, 요런 고구마를 보관을 잘 해가, 어, 요런 서로 새싹이 올라오면은, 어, 여기를 잘라가, 여기는 애들서 내년 봄에 이제 보관해 놨다가 요래 잘라가 요거를 하나 심는 거야. 심으면은 여기서 또 순이 올라오잖아. 그럼 요 놈을 따가지고 요거를 또 심는 거야. 그러면은 고구마가 지금 현재는 음, 안 짜가 먹어봤지만도, 어, 쩌니까 요거를, 에, 해남 고구마를 심은데, 어, 그 일단은 이제 한번 쪄가 먹어봐야지. 예, 그 저번에 여그 캔 째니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. 아주 좋더라고요. 단맛도 나고. 그리고 여기 천평을, 음, 요 한, 아, 천평이 아니죠. 오백 평이지. 예, 오백 평에, 어, 이백 평을 제가 여기에다가 황토로 섞었어요. 황토로. 어. 이거 지금 이래 냄새 맡아 마, 나면은 이 황토 냄새가 나요. 여기다가. 제가 이 황토로, 어, 이백 평에 한 대에 한 여섯 차 정도 들어였어요. 오 돈 차에, 어, 덤프 오 돈 차, 쪼매난 차지. 어, 쪼매난 차 오 돈 차 아니고, 그 무슨 차 하나, 이 돈 차 하나, 덤프차. 거기에 한 다섯 차를 갖다 이었어요. 그래서 지금 퇴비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. 음, 근데 여, 뭐, 군피도 막 돌아다니고 이렇네. 그래, 하여튼 요 올게는 이제, 어, 고구마는 이제 여기 첫, 첫문인데 제가 이제 시운전 해봤는데 아마 내년에 조금 더 크게 투자할 거래요. 투자하면은 제가 유튜브에 올리니까, 음, 저 우리 유튜브에서 저도 뭐 저런 거 해가지고, 어, 또 뭐 밴드 올려가지고 좀 판매도 하고 할 거래요. 모두 다. 그래서 여기도 호박, 예, 요 밑에는 이제 참깨, 들, 들, 참깨 심어 놓고 이제 들깨, 들깨를 이제 음, 심어 째가지고 어, 하도 어, 독수리도 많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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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비둘기들도 많이 오고 이래가 내가 지난번에 산에서 독수리를 한 마리 잡아가 이런 식으로 해놔놓으니 독수리도 안 오더라고요. 어, 잔물 새도 안 오고, 음, 저, 저, 대추밭에도 마찬가지. 안녕하세요. 고구마 많이 했어요. 예, 예. <laughs> 그래가 대추밭에도 이런 거 한 몇 나무 해놨더니, 어, 까치도 안 오고 그기더라고요. 그래, 농, 농, 농사라 한 거나 자꾸 머리를 써야 돼. 어, 또 올해는 또 요래 해보고, 내년은 또 요래 해보고. 물론 뭐 제가 농사꾼이 아주 농사꾼은 아니지만도 이 나이에 이제 기능을 해가지고 뭐 할 거 있습니까? 이런 게라도 해서 뭐 참, 뭐, 어, 뭐 저리저리 갈라 묶고 또 뭐 우리 동생 또 홍보를 위해서 또 유튜브 방송에 또 이래 행사도 하고, 우리 김향미 티비에서도 뭐 김향미 티비 아니고 우리 모든 내 아는 실방송 모든 분님들 어, 거기에 또 후원도 하면서 하고 이래, 이런 식으로 살지요. 뭐 내가 큰 돈 벌이다 하는 게 아니고, 음, 사실 저 예, 밭이 이렇습니다. 어, 음, 그 고구마 순도 많이 안 좋고 알, 알이 탕탕하지. 이제 시운전 했으니까 내년에는 이제 적극적으로 여기 이백 평 밭에다가 고구마로 투자를 이제 계속 할 거래요. 그 빨간 흙통에다 해놔네. 부추도 봐라. 지금도 봐라. 이, 이래 좋네. 예. 사실 그렇습니다. 모두들 사랑합니다. 이제 추위도 오고 하니까 모두들 감기들 다들 조심하세요. 사랑합니다.